안녕하세요. 저는 8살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결혼한 지도 벌써 횟수로 11년이 되었네요. 시간이 참 빨리 갔는데 요즘은 시간이 참 더디게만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너무 힘들고 불행하거든요. 그래서 겨우겨우 아들 하나만 보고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2살이 많은 사업가예요. 그리고 저희는 소개팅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일반 회사원이었고 저 역시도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저희는 그 소개팅에서 서로를 마음에 들어했고 그 후에도 꾸준히 연락을 하면서 자주 만남을 가졌어요. 그리고 저희는 결혼 얘기를 자주 하면서 진지하게 만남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한 6개월쯤이었나? 남자친구였던 남편에게 누나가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남편은 거의 외동인 것처럼 말을 하길래 저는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누나분이 저에게 따로 연락이 와서 만나자고 하시길래 저는 처음에 누가 장난치나 했는데 느낌이 쎄해서 그 자리에 나가게 됐죠. 안녕하세요. 재우씨 누님분 맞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저는 괜찮아요. 누나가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없어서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는데 지금 보니까 재우씨가 누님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원래 밖에서도 아는 척 안 하고 살아요. 아니, 거의 연애 끊었다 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제가 만나자고 한 거 걔한테 말 안 했죠? 만나러 오기 전에 저한테 남동생에게 만나는 거 비밀로 해달라고 누나분이 따로 부탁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알겠다고 하고 만나러 갔습니다. 내가 하는 말 지금부터 믿고 안 믿고는 그쪽 마음인데 나는 믿어줬으면 좋겠어요. 내 동생, 아니 그 새끼랑 헤어지세요. 네? 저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나도 이 말만 전해주고 외국 가서 살 거예요. 내 동생, 아니 우리 집안이랑 엮이면 진짜 너무 힘들 거예요. 아버지부터가 도박에 사기에 전과도 있고요. 그걸 보고 자란 나나 동생이나 제정신이겠어요? 문제는 엄마가 제일 심하고요. 결혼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던데 그런 생각은 접는 게 진짜 좋을 거예요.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예요. 그러고 더 물어볼 수도 없게 그냥 일어나서 가더라고요. 진짜 너무 황당했어요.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나 남자친구는 나한테 누나의 존재를 왜 미리 말을 안 해줬지? 나랑 헤어지고 싶은 걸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건가? 진짜 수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하나 진짜 고민만 하고 있을 때 남자친구가 먼저 저한테 말을 꺼냈어요. 혹시 말이야, 우리 누나한테 연락 온 적 있었어? 어? 어, 오빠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우리 누나가 정신에 문제가 좀 있어. 그래서 내가 그동안 만났던 여자들한테 매번 찾아가서 그렇게 헛소리를 하더라고. 이번에도 역시나 그랬구나. 너무 신경 쓰지 마. 앞으로 또 연락이 와도 절대 받지 말고. 저는 남편의 말을 듣고 나니 안심이 됐어요. 그동안 누나를 소개하지 않은 건 혹시라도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봐 일부러 소개를 하지 않았다고 말을 해서 저는 그 일을 금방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머님을 만나 뵙고 나니 너무 좋으신 분이라 남편의 말에 더 신뢰가 갔어요. 그 후 저희는 결혼 준비를 하게 됐는데 결혼 준비할 때도 상견례 때도 결혼 당일에도 누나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에게 했던 말처럼 누나는 연을 끊고 해외로 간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한테 아예 누나라는 존재가 없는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남편은 저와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사업을 시작했고 처음치고는 정말 괜찮은 결과물이 나왔어요. 계속 남편은 사업을 확장해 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결혼 2년 만에 임신이 됐어요. 임신 초반 사업도 잘 되고 아이도 생기니까 남편이 참 좋아하고 행복해 하더라고요. 근데 임신 5개월이 지난 무렵 남편의 사업이 휘청거리기 시작했어요. 사업 확장을 할 때 너무 욕심낸 나머지 무리가 많이 갔었나 봐요. 진짜 매일 밤마다 술이 없으면 잠을 못 잘 정도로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후부턴 집에 들어오는 횟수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많이 들어오는 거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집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5개월 동안 거의 혼자 지냈어요. 그리고 출산 당일에도 남편은 얼굴만 비치고는 휙 가버렸죠. 그래도 다행인 건 사업이 다시 잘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남편은 동일한 패턴을 유지했지만 그래도 집이 망하지 않게 됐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저는 아이 돌보느라 진짜 정신없이 시간이 흘렀고 정신 차려보니까 아이가 벌써 7살이 됐더라고요. 남편은 이제 좀 여유가 생겼는지 저에게 고생했다며 휴가를 주겠다고 했어요. 여보, 그동안 혼자 우리 아들 키우느라 고생했어. 이제 주말마다 내가 준영이 데리고 나갔다 올게. 당신도 당신 시간을 좀 즐겨봐. 셋이서 같이 가자. 에이, 당신도 당신 개발을 좀 해봐. 평일에도 준영이만 바라보는데 주말이라도 좀 쉬면서 자기가 그동안 못 해봤던 걸 좀 해봐. 친구들이랑 놀러도 좀 다니고. 남편은 저에게 진짜 미안했는지 그렇게 말을 하길래 저는 알겠다고 하고 제 주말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작년 초였어요. 저는 주말마다 그동안 배워보고 싶었지만 못 배웠던 바리스타 교육을 받기 시작했어요. 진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렇게 3달이 지났는데 동네 친하게 지내던 이웃에게 저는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준영 엄마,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될까? 진짜 많이 고민해봤는데 그래도 해야 할 것 같아서 이거 좀 봐봐.
그분이 저에게 보여주신 건 동영상이었어요. 그 동영상에는 남편과 어떤 한 여자가 뽀뽀하고 껴안고 있는 모습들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한 달 전부터 주말만 되면 자기 집 베란다 쪽에 있는 주차장에서 이런 모습이 자주 보이기 시작해서 안 되겠다 싶어 하루는 날을 잡고 기다렸다가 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던 거였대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남편은 매주 주말마다 그 여자와 제 아들을 만나게 했고 같이 시간을 보냈던 거였어요. 진짜 배신감에 손이 부들부들 거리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휴가를 준다는 거짓말로 저를 내보내고 제 아이와 함께 그 여자를 만나러 다닌 거였어요. 저는 어떻게든 이 상황을 더 알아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을 기다렸어요. 항상 제가 먼저 나가고 나면 남편이 나갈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날도 평소처럼 제가 먼저 나갔고 저는 저에게 영상을 보여줬던 그분의 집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한 시간도 채 안 돼서 먼저 여자의 차가 들어왔고 그 후 남편이 내려와 아들을 차에 먼저 태웠어요. 그리고 차 뒤편으로 가서 담배를 피우며 그 여자랑 안고 뽀뽀하고 아주 난리부르스를 떨더라고요. 그리고 여자는 차에 타서 제 아들과 대화를 나눴고 담배를 다 피운 남편은 차에 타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저는 다급히 지인의 차를 빌려 남편의 뒤를 밟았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는 좋아 보이는 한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왔고 곧이어 키즈카페 같은 곳에 가서 아이랑 놀아주는 것 같더니 15분 뒤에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아이를 두고 둘만요. 그러더니 근처 모텔로 들어갔어요. 저는 진짜 너무 화가 났던 게 아들이랑 시간을 보내준다고 해놓고 저렇게 혼자 버려둘 거면 지들 둘만 만나지 왜 아들까지 데리고 나가냐고요. 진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전 최대한 이 상황을 어떻게 끝낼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고 나서 저는 이제 주말마다 밖으로 나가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저를 안아주면서 볼에 뽀뽀를 하더니 왜 그래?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아니 이제 주말마다 우리 셋이서 시간을 보내보려고. 내가 전에도 말했잖아. 당신한테도 당신의 시간이 필요하다니까? 아니 안 필요해. 난 당신하고 준영이만 필요해. 제가 화를 내니까 남편은 당황하면서 얼버무리며 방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주말 진짜 저는 집 밖에 나가지 않았어요. 아들을 꼭 안고 거실에 있었죠. 그러니까 남편은 계속 눈치를 보더니 회사에 일이 있다고 혼자 나가더라고요. 저는 지인에게 이미 말을 해놔서 아이를 잠깐 맡기고 남편을 쫓아갔어요. 그러더니 한 오피스텔 앞에 주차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내려서 담배를 뻑뻑 피워대니까 곧 그 여자가 내려왔어요. 그러더니 싸우더라고요.
아니, 그럼 나는 언제까지 기다리라고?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나도 생각이라는 걸 좀 하자. 준영이도 재산도 안 뺏기고 이혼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지금 이혼하면 다 조회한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벌써 기다리란 말만 7년째야, 7년. 당신 사업 휘청거릴 때 내가 도와준 거 잊지 마. 그 대화로 전 다 알게 됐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는 제가 임신을 했을 때부터 만남을 가지고 있었고 더 황당한 건 그 후에 벌어졌어요. 오늘 저녁 어머님이랑 같이 저녁하기로 했는데 준영이 안 데리고 온 거 뭐라고 할 거야, 진짜? 엄마는 언제든지 만날 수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 자기야. 아니, 나는 준영이랑 잘 지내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단 말이야. 시어머니도 다 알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7년 동안 저만 바보였고 호구였어요. 진짜 너무 화가 나는데 손과 발이 떨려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들이 오피스텔로 올라갔고 저는 한참을 기다렸어요. 시어머님하고 약속했던 시간이 됐는지 주차장으로 내려왔고 저는 또 따라갔어요. 그리고 밥을 먹기 시작한 후에 저는 세 사람에게 다가갔습니다. 참 맛있는 거 드시네요들. 다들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기겁을 하길래 귀신이라도 보셨나 봐요. 네가 왜 여기에 있어? 나도 밥 먹으러 온 건데 뭐가 문제 있어? 너 나와라. 절 끌고 나가려고 하는 시어머니의 손을 뿌리치고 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장 앉으세요. 여기서 누가 하나라도 움직이면 혀 깨물고 죽어버릴 거니까 앉으시라고요. 니년도 움직이지 말고 엉덩이 딱 붙이고 있어. 저는 그 자리에서 제가 알아야 할 모든 사실들을 말하게 했어요. 그 둘은 고등학교 동창이었고 남편이 사업 때문에 힘들어할 때 그 여자가 남편을 위해서 돈을 많이 빌려줬었나 봐요. 그 계기로 남편은 거의 두 집 살림을 하면서 제 집과 여자 집을 오고 갔답니다. 그러면서 그 여자가 하는 말이 이제 알게 됐으니까 본인의 인생 사세요. 깔끔하게 이혼하시고 돈은 제가 드릴게요. 뭐 얼마나 가지고 있는데 네가 그렇게 돈이 많아? 터무니없는 금액만 아니면 달라는 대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준영이 저한테 주세요. 뭐? 준영이가 물건이야? 너한테 주긴 뭘 줘? 이거 완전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여자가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근데 어머님은 웃으시면서 저한테 그래 막말로 네가 우리 집에 뭐 하나 제대로 해준 거나 있냐? 나도 너 며느리로 생각한 적 단 한 번도 없다. 그러니까 그냥 준다고 할 때 받고 나가라. 어머니.
그 자리에서 저는 완전 딴 집안 사람이었어요. 그 여자가 이미 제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더라고요. 저는 그날 미친 사람처럼 그 여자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었고 남편은 저를 밀치고 그 여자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쫓아가려고 했는데 시어머님이 저를 잡더라고요. 네가 지금 누구 머리채를 잡은 줄 알아? 어? 내 의사 며느리 어디 하나 다치기라도 했으면 넌 그날로 내 손에 죽을 줄 알아. 알겠어? 제 뺨을 때리고 나가셨어요. 그렇게 저는 혼자 남겨져 펑펑 울었고 운전도 못할 정도로 몸에 힘이 다 빠져버려서 지인분이 데리러 와주셨어요. 그날은 그 집에서 아이랑 같이 잠을 자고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절대 이혼을 해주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그 후 남편은 저만 보면 이혼 얘기를 했지만 전 절대 하지 않겠다고 했고 몰래 그 여자를 찾아다녔습니다. 남편을 조금 따라다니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 강남의 큰 성형외과를 하고 있었어요. 전 그날 바로 병원에 들어가서 깽판을 쳐줬고 병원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전현이 내 남편을 뺏어간 상간녀라고 소리쳤어요. 사진도 뿌리고요. 며칠을 그렇게 찾아가서 계속 깽판을 치니까 며칠 병원 문을 닫더라고요. 그리고 홍보하고 있는 SNS 댓글에도 계속 집요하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금방 소문은 물타기가 되어버렸고 그 성형외과는 잠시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여자가 저를 찾아왔어요. 도대체 당신이 이렇게 해서 얻는 게 뭐야? 얻는 거? 없는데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네가 가진 걸 다 잃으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난 미친년처럼 계속 네가 하는 모든 걸 망칠 거야. 그래? 어디 다 해봐. 다 하는데 대신 네 남편 네 아들만 나한테 줘. 다 줄 테니까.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끝까지 이 여자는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저는 카페 입구에 있던 쓰레기통을 그 여자에게 붓고 쓰레기통이 여기 있었네. 분리수거도 안 되는 쓰레기. 한 번만 더 내 아들 탐내기만 해봐. 죽여버릴 테니까. 저는 소송을 진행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 여자가 제 아들한테 집착한 이유요. 그 여자는 사고로 불임이 되었고 아예 아이를 못 가진다고 하니까 제 아이에게 병적으로 집착을 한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도 저에게 함부로 이혼 소송을 못했던 거였어요. 이혼 소송을 하게 되면 분명 아이는 제 쪽으로 오게 될 거고 또 재산도 위자료도 줘야 했을 테니까요. 저는 그래서 그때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재산분할 신청까지 모조리 다 걸었어요. 남편과 그 여자에게 가장 크게 복수할 수 있는 건 바로 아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변호사님과 지금 마지막 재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변호사님은 어차피 이긴 거나 다름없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이 때문에 좀 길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그 후에 거래처한테 사기를 당해서 사업도 계속 빨간불이 들어왔고 점점 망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다행인 건 아직 저한테 올 재산이 좀 있어서 아마 그것까지 주고 나면 남편은 회사를 살리기 정말 힘들 거예요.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연락이 엄청 왔는데 다 씹어줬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건 그 여자가 남편한테 줬던 돈들이 다 대출로 받은 거여서 영업을 못하고 있는 지금 완전 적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남편이랑 시어머님이 그렇게 찾아왔었나 봐요. 전 끝까지 무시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제 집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애미야 제발 문 좀 열어줘라. 얘기 좀 잠깐 하게. 여보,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준영이 얼굴만 보고 갈게. 라면서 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경찰에 신고를 했죠. 아들 이름 한 번만 더 팔아제끼면 다신 못 보게 해줄 테니까 각오해. 제 말을 듣고 경찰분한테 끌려가는 뒷모습이 되게 처량해 보이더라고요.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같이 살 때 망한 게 아니라 이렇게 헤어지기 직전에 이런 일이 터져줘서 말이에요. 앞으로도 그 세 사람 모두 지옥 같은 곳에서 나오지 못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앞으로도 그 여자 SNS건 그 여자 사업장이던 계속 방해하려고요. 기어 나오면 다시, 또 기어 나오면 다시요. 나름 성형 쪽으로 방송도 했던 여자라서 또 TV에 기어 나오면 전 전국적으로 이걸 퍼뜨릴 생각이에요. 아주 흥미진진해서 얼른 그년이 TV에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혼 소송 중 누나분과 연락이 닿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집의 정상은 진짜 언니분 한 명이었어요. 예전부터 남편은 한 여자한테 정착을 못했고 그걸 알면서도 시어머님은 항상 사고치는 아들을 품고 살았대요. 그래서 저를 많이 걱정해서 찾아오신 거였더라고요. 그런데 제대로 말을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 미안해요. 그때 내가 더 강하게 말했어야 했는데 그래도 동생이라고 끝까지 말은 못하겠더라고요. 진짜 정말 너무 미안해요. 언니분한테 받을 사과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통화는 잘 마무리하고 끝났어요. 근데 이 모든 걸 다 알고 나니까 진짜 허무하더라고요. 이걸 좀만 빨리 알았었더라면 11년이라는 세월이 원망스럽지는 않았을 테니까요. 얼른 이 시간이 지나서 하루빨리 남편과 남남이 되고 싶습니다. 모든 걸 이런 남편과 시어머님의 모습을 보고 싶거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